내 몸이 나를 지켜주는 그런 시스템이 작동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게 자연치유력이고, 자연치유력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성 유지나 자율신경 조절 시스템에 의해서 조절이 다 자연적으로 되어지고 있다. 그런데 이게 무너지게 되어지면 자연치유력이 떨어지게 된다. 이 자연치유력을 떨어뜨리는 치명적인 물질이 바로 약물이다. 그런데 그 약물에 의존하고 있는 게 참 아이러니한 그죠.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이 약물을 이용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이득이고요, 편리합니다. 하지만 너무 맹신을 하고 1년, 2년, 3년, 5년, 10년 그 약물에 의존해 가면 내 몸의 자연치유력은 점점 떨어지게 되어져 있다. 오늘은 비타민C와 자연치유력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기능들을 통해서 자연치유력을 비타민C가 높여주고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비타민C는 자연치유력을 증진시킨다. 이거 분명합니다. 확실합니다. 내 몸이 좋아지게 만든다. 비타민C는 어떻게 해서 자연치유력을 증진시키느냐라는 거죠. 비타민C는 이런 과일을 통해서 먹는다고 잘 공급이 되어지느냐? 안 먹는 것보다 낫지만 내 몸에 필요한 양만큼 또는 내 몸이 더 건강해지도록 과일을 통해서 먹기는 불가능합니다. 왜 그러냐면 하루에 먹어야 되는 양이 무려 6g 이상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과일을 통해서 6g 이상 먹기가 어렵다. 지금 여기에 있는 뭐 오렌지 한 개에 60mg 정도 들어있는데 6g, 6000mg을 먹으려면 오렌지 100개 먹어야 됩니다. 자, 오렌지 100개 드실 수 있는 분 없죠. 비타민C는요, 생긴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글루코스라고 하는 분자가 이 왼쪽 편에 있는 이 분자고요. 여러분들이 맨날 먹고 있는 밥, 감자, 고구마, 옥수수, 밀가루에 들어있는 분자가 바로 이 분자인데요. 이 글루코스를 가지고 비타민C를 만듭니다. 큰 차이는 없는데 여기 이중결합을 하나 더 만들어준다. 여기에 이중결합을 만들어준다라는 게 다릅니다. 이 이중결합을 하나 더 만들어주는 것 때문에 비타민C는 신맛, 글루코스는 단맛, 이런 맛을 변화를 일으키고요. 이 글루코스는 에너지를 만드는 데 쓰이지만 비타민C는 항산화를 시키는 데 쓰인다. 우리 몸속에 항산화는 굉장히 중요하죠. 어떻게 해서 항산화를 시키느냐라는 건데요. 이 이중결합이 깨지면서 이 H가 떨어져 나오고 떨어져 나온 H로부터 전자가 공급이 되어지고 이 전자로 인해서 항산화가 되어진다. 전자가 공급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혈중이나 세포질에서 항산화를 시키려면 이 비타민C가 혈관에 흡수되어져야 되고 혈관 속으로 돌아다니다가 세포에까지도 전달이 되어져야만이 그 기능이 가능하죠. 입속으로 들어갔다가 변으로 빠져나가 버리게 되면 그 항산화 기능은 어렵다.
하지만 변으로 빠져나가는 과정에서도 각종 기능을 하고 내 몸에 이롭게 도움을 준다. 그리고 흡수되어진 것이 혈관으로 들어갔다가 소변으로 빠져나가는데, 소변으로 빠져나가면 나갈수록 내 혈액 속에 항산화는 완벽하게 시켜준다. 그 다음에 소변 속에 활성산소가 많이 들어있는데 그것을 없애주는데도 비타민C가 필요하다. 즉 소변으로 비타민C가 빠져나가면 빠져나갈수록 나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거다. 여러분들 중에서는 소변으로 빠져나가는데 쓸데없다, 뭐 많이 먹어도 필요 없다, 그렇게 많이 들으시죠. 그것도 거짓말입니다. 소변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내 혈액 중에서 기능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내 혈액 중에서 기능을 하기 때문에 먹어줘야 되는 것이고, 소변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양, 빠져나가도록 먹어줘야 된다. 자, 비타민C는요, 이런 효과를 발휘한다. 첫 번째, 항산화. 적혈구가 뭉치는 거, 어혈이 생기는 거 줄여줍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해줍니다. 그 다음에요, 혈전 용해를 시켜주는 그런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항산화 때문에 산소가 굉장히 몸에 잘 들어가도록 됩니다. 두 번째, 철분을 흡수를 잘 되도록 해주기 때문에 빈혈을 예방을 할 수 있다라고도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C 박스를 잘 살펴보시면 철분 흡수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면역력을 강화시켜준다. 네, 면역력이 강화되어지면 뭐 좋다고도 말할 수 있고 나쁘다고도 말할 수 있는데요. 면역력은 조절을 해주는 겁니다. 면역이 너무 강해도 알레르기 반응이 심해지고, 너무 없어도 외부로부터 들어온 물질 또는 그 바이러스나 미생물에 의해서 감염 성염증을 많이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적절하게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이 바로 비타민C가 하는 역할이다. 왜 그러냐면 항산화를 통해서 산소가 공급이 잘 되도록 해주고, 산소 공급이 잘 되면 자율신경 조절을 잘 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장이 건강하도록 해준다. 산소를 심장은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심장의 산소 공급이 잘 되어져야 심장의 기능이 좋아지고, 심장이 잘 돌아야 혈액순환이 잘 되고 영양 공급이나 산소 공급이 잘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다. 뭐 두말할 나위도 없이 피부를 건강하게 해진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피부를 비타민C를 통해서 한번 개선을 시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통풍도 예방이 된대요. 이거 외에도요, 수많은 내 몸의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정말 도와주는 것이 굉장히 많다. 그것의 근본은 뭐냐? 자율신경 조절을 잘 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그렇다. 항산화 작용 때문에 산소가 공급이 잘 되어지도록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비타민C가 산소 공급을 잘 할 수 있도록 해주니까 그렇다라는 거죠.
우리나라 사망 원인 1위 암. 2018년 신규 암 등록 환자 약 31만 명.
다시.
한 가족의 행복을 앗아가고 한 사람의 삶을 무너뜨리는 암. 암의 발생 원인은 무엇일까요?
인체의 어떤 세포라도 산소가 35% 감소하면 사멸하거나 암세포로 변할 수 있습니다. 즉 산소 결핍이 암 발생률을 높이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대기의 산소 농도는 약 21%, 세계 최고의 산소 농도를 자랑하는 아마존 열대우림은 23%, 7% 미만 시 사망에 이르게 되는 산소. 단 1%의 산소 차이가 당신의 삶을 바꿉니다. 당신의 삶에, 당신의 미래에 산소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몸속에는 산소가 제대로 있습니까? 혈압이 올라가고 있다. 산소가 원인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혈당이 올라가고 있다. 산소가 원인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두 가지가 같이 있게 되면 아주 쉽게 암이 만들어집니다. 산소 부족은 암을 만들기 쉬워진다라는 거죠. 그럴 때는 산소를 아예 넣어주는 방법도 괜찮고, 산소는 이제 내 몸속으로 들어오고 들어온 이 산소가 세포까지 전달되려면 마이너스 이온이라고 하는 게 또 필요합니다. 뭉친 적혈구를 풀어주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물론 비타민C도 뭉친 적혈구를 풀어주기도 합니다. 먹어서도 풀어주고 호흡을 통해서도 풀어주고, 이게 바로 마이너스 이온의 역할이다. 이만큼 산소 공급이 우리 몸에는 자율신경 조절과 항상성 유지에 필요한 것이다. 비타민C는 산소가 훨씬 더 잘 공급이 되어지도록 한다. 이렇게 해주니까 자연 치유력이 증진되어진다. 자율신경 조절을 잘한다. 항상성 유지를 잘할 수 있도록 해준다. 자연 치유력이 증가된다. 비타민C의 대단한 기능 중에 한 가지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You are still in my mind.